북한이 1일 새벽 탄도미사일 2발을 발사했습니다. 이 중 한 발은 발사 실패로 내륙에 떨어졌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박인배기자의 보도입니다.
북한은 1일 새벽 5시 5분과 15분쯤 두 차례 황해남도 장연 일대에서 동북쪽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첫 번째 미사일은 약 600km를 날아간 데 비해 두 번째 미사일은 120km 정도 비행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2차 발사한 북한의 미사일은 초기 단계에서 비정상적으로 비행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600km를 비행한 미사일은 청진 앞바다에 낙하했는데 120km를 비행한 미사일은 육지에 떨어졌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사일을 발사한 황해남도 장연에서 동북쪽으로 120km 지점은 평양 동쪽 지역입니다.
비정상 비행 중 폭발하였다면 잔해가 내륙에 떨어졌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번에 북한이 발사한 미사일 두 발은 단거리 탄도미사일 화성 11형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북한은 지난해 3월에도 장연 일대에서 화성 11형 두 발을 발사했고 두 발 모두 약 610km를 비행했습니다. 북한의 탄도미사일 도발은 닷새 만입니다. 지난달 26일 평양 일대에서 탄도미사일을 쏜 북한은 다탄두 미사일 시험 성공이라고 주장했지만 우리 군은 초기 단계부터 불안정한 실패로 평가했습니다. KFN 뉴스 박인배입니다.